안녕하세요. 언제 시작했어요, 유튜브?
5년 전?
5년 전? 그럼 구독자 많으세요? 어떻게 되세요?
1,400명.
1,400명? 그래도 많이 하시네요.
완전 애기죠.
근데 오래 하셨나 봐요, 진짜로. 안녕하세요.
그래서 저 골드버튼 완전 신기해.
저기 있는데 보셨어요?
네, 봤어요. 그래서 헐, 대박.
이 라인이 더, 눈이 더 시원해 보이는 것 같은데요?
립 컬러도 전 어려운 것 같아요.
이 컬러?
네. 저랑 어울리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.
그거 잘 어울린다. 지금 쓰는 컬러랑 비슷해요, 혹시?
네, 비슷한 것 같아요.
이 컬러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블러셔 발라볼게요.
네.
블러셔를 너무 예쁜데? 열어주세요. <laughs> 흉터 때문에.
네.
네, thank you.
네.
어때요?
좋아요.
너무 예뻐요. 아! 완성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거 잘 챙기시고 이거 먼저 챙기세요.
네.
한번. 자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
<laughs> 감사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 저희 언니가 레오제이한테 똥손 참가자로 메이크업을 받고 왔는데 지금 카페에 와 있다고 합니다. 어떤 얼굴 하고 있을지 제가 한번 밀착 취재해 볼게요. 뒷모습이 보이고요.
나는 나 이거 영상 줄 거야.
네, 됐고요.
A few moments later.
촬영 끝.
나 초가초랑 찍을 거야.
나도 나 혼자 찍을 건데.
자른다 그냥.
잘 잘려?
어.
다행이다. 짜란. 결국 컵라면 엔딩. 어제 쫄쫄 굶었단 말이죠? 그래서 이걸 먹을 거예요. 맛있겠다. 안녕.